이십일 년도 오월에 대구시와 경상북도에서 국립공원 승격을 위해서 환경부에 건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환경부 공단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국립공원 승격 타당성 조사를 통해서 지정안을 마련하게 됐습니다. 어, 타당성 조사 결과를 보시면 어, 야생동물 생물종이 오천이백구십육 종으로 이십이 개 국립공원 중에 자연생태계 분야는 팔 위 수준, 산봉 기암 계곡 등 자연경관 분야에서는 칠 위 수준, 그리고 문화자원은 구십일 점의 문화자원 분포하고 있어서 문화역사 분야에서는 이 위 수준, 탐방객 방문은 한 삼백오십팔만 명 방문해서 탐방객 분야에서는 삼 위 수준을 나타낸 걸로 조사가 됐고요.
연, 연구 많이 했네. 오,
충분히 국립공원으로서의 승격 지정에 가치가 있다고 판단되었습니다.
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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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
어, 대구 지역보다 우선 경북 지역이, 어, 저희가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에 주민공청회가 있었고요. 대구 지역은 이월 이십삼 년 올해 이월 육일 날, 어, 주민공청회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후에 주민 의견과 지자체 의견을 들어서 한 달 이상을 현지 조사를 더불어서 환경부 공단에서, 어, 저희 주민, 주민 의견 반영해서 국립공원 지정안을 조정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반영 결과를 보시면 주민들의 의견 중에 사백오십육 건 중에 삼백오십사 건, 약 칠십팔 퍼센트가 반영됐고요. 지자체 의견은 구 건 중에 사십오 건이 반영됐습니다. 그래서 현재 기재부하고 문체부 등 그 관계 아홉 개 관계부처에 협의 중에 있습니다. 팔공산 국립공원 지정 아닙니다. 좀 지루할 수 있겠지만 혹시 사실관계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현재 도립공원 백이십오 점 이삼이 평방킬로미터에서 전답 기 훼손 지역은 등 그 공원 가치가 낮은 지역 일 점 이 평방킬로미터는 해제를 했고요. 보존 가치가 높은 공유지, 사찰지 등은 일 점 이구 평방킬로미터를 편입하고 행정상 부정고차가 있는 부분을 보강해서 백이십육 점 공오팔 평방킬로미터로 현재 반영되어 있습니다.
저는 영상 안 넣어도 된다.
밑에 표를 보시면 국유지와 고유지, 공유지 그리고 사찰지는 확대가 됐고요. 사유지는 보시면 일 평방킬로미터가 줄었는데.